아직도 놀이가 안 끝났어요. <laughs> 우리 영심이 옷 다 벗겨지겠다. 와, 햇살 좋다. 아, 들 추우니까 좋긴 하네. 가자. 장군, 이장군. 가자, 가자, 가자. 와. <laughs> 줄 꼬였어요. <laughs> 줄 꼬였어. 안 풀어줄 거야. 너네가 풀어. 아이코. 영심아. 이영심. 가자. 수프 속에 들어가 버렸네. <laughs> 가자, 이제. 계속 놀 거야? 햇살. 아침 햇살인데 되게 좋다. 어색한 말투. 애들이 들어갈 생각을 안 합니다. 여기는 풀어도 괜찮아요. 사람 안 다니는 길이야. 아, 완전 좋네. 오늘도 신나는 하루를 보냅시다.